보다, 듣다, 찍다. 명화와 첨단 기술이 만난 청주 반고흐 미디어 아트전. 백칠십여 점의 주옥 같은 고흐 작품을 대형 디지털 캔버스를 통해 만날 수 있습니다. 청주 반고흐 미디어 아트전 속으로 직접 들어와 보세요.
충북연구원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충북은 지난 오 년간 연평균 경제성장률이 오 점 칠육 퍼센트로 전국 평균 이 점 구팔 퍼센트보다 훨씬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제성장률이 높아지면 도민들의 삶도 그만큼 좋아져야 할 텐데 어찌된 일인지 전국에서 충북 가장 오래 일을 하는 곳 중에 한 곳으로 선정됐습니다. 그리고 산업재해율 역시 이 위, 비정규직 노동자 규모도 심각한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WOW 팟 매거진에서는 비정규직 없는 충북 만들기 운동본부 선지현 활동가를 초대해서 이야기 들어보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박수도 치나요? 네.
스튜디오 들어오시니까 분위기 어때요?
네, 긴장되는데요.
네.
<laughs>
긴장하신 건 맞는 것 같아요.
네.
목소리가 많이 떨리시는 것 같은데 마이크 좀 가까이 대시고요.
어, 떨려요. 네. 네.
네. 근데 도로 위에서 펼침막 들고 그럴 때는 그런 용기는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아, 뭐, 글쎄요. 특별한 용기는 아니고요. 늘 해왔던 일, 오래 했어요.
네. 아,
그러니까 뭐, 그런 건 없고요.
네.
다만 이제 시어머니나 시아버지가 지나가다 보실까 봐 그런 게 좀 있어서
김남균 기자도 예전에 도로에서 펼침막 많이 들고 이런 거 많이 했죠?
네, 그렇죠. 아, 그러니까 우리, 우리 선지현 활동가하고 같이 오랫동안 같이 해왔었죠.
음, 네. 아, 그 안면이 꽤 있으시구나.
네네.
네, 잘 됐네.
네.
선지현 씨가 보는 김남균 기자 어때요?
네.
<laughs> 가감 없이.
이런 질문을 받을 거라고는 생각을 못해요.
네, 네,
그리고 김남균 기자님은 기자님보다 제가 생각하기에 기자님이라는 호칭보다는 동지, 국장님 이런 표현이 <laughs>
네, 네, 네. 어, 재미없다. 이거 편집해. <laughs>
익숙했습니다. 네.
방송 보시는 분들이 짜고 치는 뭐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
음. 그러니까 좀, 좀 뻔한 얘기를 하지 말아야 되는데.
에, 에.
네.
박명원 기자는 현장에서 그래 보신 적 있어요?
저는
왠지 온실 속의 화초 같은 외모상으로 보면 그래요. 피부도 봐요. 얼마나 뽀얗고.
그렇습니다.
햇빛.
단식도 했잖아요.
아, 단식.
네. 단식도 했고, 어, 유치장 생활도 해봤고, 네.
초, 총학회장일 때? 아, 아,
재판도 받아봤고, 네.
도로를 많이 막아서 에스엔에스로 욕을 많이 먹었었어요.
음, 음, 음.
그 왜 멀쩡한 길 놔두고 도로로 다녀가지고 <laughs>
네.
아.
학생들 이제 몇천 명이 이제 막 법원으로 집회도 가고 세종시까지 걷기도 하고 하면서
네. 네. 마이크 소리가 잘 안 들려요. 네.
네.
근데 제가 오늘 그 선지현 활동가를 급하게 이제 모신 이유는 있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우리 앞에서도 노동자들의 이제 인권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했었잖아요.
예.
근데 지난주 칠 일 날 그 충청북도의회에서 오래간만에 이제 그 정책 토론회가 열렸어요.
네.
거기에 이제 자그마치 도의원 세 분, 자그마치 세 분,
음. 음.
여덟 명 왔습니다.
어, 여덟 명이요?
여덟 분? 예.
와. 이, 이, <laughs>
그렇게 왜곡 보도를 해도 되는 거예요? 예.
아, 사진에 나온 분은 세 분만 봐서 제가 그 현장에 가지 않아서 아니, 들켰는데요.
허위사실을. <laughs> 예. 예.
그때 당시에 이제 그 우리 충북의 이제 노동자들의 그러니까 인권이라든가 요 관련된 것들에 대한 정책 토론회가 열렸었거든요.
음, 음.
거기에서 이제 저도 깜짝 놀랄 만한 요 이제 하나의 이제 주장을 들었는데, 우리 한국노총 충북본부 사무처장 출신의 이제 최경천 도의원이 있습니다.
음. 예.
소속은 더불어민주당이고요.
예.
이 의원이 이제 토론회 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충북에는 단 한 건의 노동 관련한 조례가 없다. 그리고 노동 관련 전담 부서도 없다라고 말을 했거든요.
음. 충격적이죠. 예.
네네. 뭐 생활임금 조례라든가 아니면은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이제 뭐 보호를 위한 뭐 여러 가지 조례들이 다 있고 기관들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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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 뭐 노동인권센터라든가 뭐 명칭 여러 가지로 하지만 하다못해 이제 기초자치단체 같은 경우에도 만들어져서 어 취약 노동자들에 대해서 이제 지원해주는 이런 활동을 하고 있는데, 자그마치 충청북도에는 이와 관련해 가지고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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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야기도 못 믿겠어요. 사실인지 잠시 뒤에 선지현 활동가를 통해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사실만 빼고 다 얘기합니다.
<laughs> 차떼기. 음. 아, 먼저 그 비정규직 없는 충북 만들기 운동본부 언제 만들어진 거예요? 여기 이천
제 기억이 맞다면 이천십이 년에 처음 활동을 시작한 걸로 기억하는데요.
음, 음.
어, 그러니까 민주노총을 비롯해서 지역의 노동인권센터, 그다음에 뭐 정당 관련한 단체들 이렇게 같이 모여서 연대체 형태로 운동본부를 만들어서 활동을 했고요.
네. 음. 예.
이제 최근 들어서는, 어, 저희가 공공부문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정규직 전환 문제나 그다음에 지역의 이제 조례 문제, 조례 제정 문제 이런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어, 제가 여기를 많이 기웃거렸어야 돼.
아,
그죠?
맞아요.
예.
근데 더 안타까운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
예, 예.
노동자가 아니었어요.
저는 노동자조차도 아니에요. 예.
네, 그냥 프리랜서.
프리랜서도 노동자입니다.
여기 보면 비정규직 없는 충북 만들기 운동본부라고 하셨잖아요.
<laughs>
네.
엄밀하게 따지면 비정규직 없는 충북이 아니라 거기보다도 더 열악한, 그 아까 프리랜서 얘기를 하셨는데 뭐 용역직이라든지 단순 계약직이 또 있어요. 그리고 뭐, 뭐라고 하더라? 자영업자로 이렇게 분류가 되는 이런 분들은 어디에서도 보호를 받지 못하는 이런 경우도 많단 말이에요.
네. 근데,
아, 근데 그 보호와 관련해 가지고 뭐냐면 그 의미 있는 변화가 일었어요.
음. 예. 예.
그 자영업자들이 스스로 이제 임금 인상 투쟁을 지금 전개하고 있거든요.
음, 음,
충북 지역에 열한 개 우리 시도 시군의회 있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거기 있는 시군 의원들을 우리가 정치 자영업자라고 부르는데 이분들이 이번에 임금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올리겠다고 투쟁을 시작하지 했거든요.
예.
어, 실제로 실제로
아, 가슴 아프더라.
네.
자영업자 계세요.
예.
식당이나 이런 거 운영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자영업자가 틀린 말 아닙니다.
예. 예. 어.
근데 이제 음, 사회자님이 얘기하시는 간접고용 용역이나 그 다음에 자영업자 형태로 사업자를 등록해서 일하고 있는데 실제로 노동자와 같은 처지에 있는 노동자들을 우리가 특수고용 노동자들이라고 하거든요.
예. 음, 음.
네.
예.
이 노동자들을 다 모아서 우리가 비정규직이라고 얘기합니다.
아, 음.
그래서 이제 비정규직에는 간접고용 용역이나 민간 위탁에 종사하고 있는 노동자들, 그다음에 직접 계약된 임시직 노동자들, 그리고 특수고용 노동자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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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드러나기에는 자영업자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노동자의 위치에 있는 네, 그런 노동자들이 다 비정규직입니다.
음, 음. 앞으로 여기 좀 자주 나와주세요. 음.
네.
제가 조금 전에 전국에서 가장 오래 일을 하는 곳 중에 한 곳이고 산업재해율이 전국 이 위, 불명예죠. 비정규직 노동자 규모도 상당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비정규직 노동자, 그럼 충북 내에서 비정규직 노동자의 비율은 어느 정도나 됩니까?
그러니까 실제로 이거는 이제 도가 발표한 통계니까요. 예를 들면 지금 방금 말했던 특수고용 노동자들 같은 경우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음. 아예.
음.
네.
예.
근데 지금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보면은 이십일만 명을 발표하고 있거든요.
예.
근데 제가 자료를 찾다 보니까 이천오 년에 충북이 십사만 칠천 명이었어요.
우와.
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많이 늘어난 것이죠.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아, 죄송합니다.
예.
십육만 칠천 명이었습니다.
예.
근데 지금 이십일만 명으로 늘어났어요. 근데 보니까 이천팔 년도에 약간 줄었다가 다시 늘어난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최근 들어서 많이 늘어나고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음.
대충만 봐도 한 사만 명 정도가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늘어났고요. 이 수치는 도가 발표한 거니까 아마 좀 아까 말했던 특수고용 관계에 있는 노동자들은 포함되지 않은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게, 어, 자료 보면은 그 임금 노동자로 분류되는 충북도의, 어, 수가 육십이만 명 정도 되는데요.
예. 예.
그중에 이십일만 명이니까 삼십삼 퍼센트가 넘지요.
예.
그러니까 세 명 중에 한 명은 비정규직으로 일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충북인 뉴스에서 그 관련 기사를 다루는데 중간에 이런 표현이 있더라고요. 전 정말 와닿았어요.
전체 자영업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사실상 불안정 노동 상태에 있는 일 인 자영업자들의 소득을 늘려야 합니다. 요런, 아,
사회자님, 제가 썼습니다.
아, 어.
<laughs>
우리 선 선생님이 쓰셨어요.
네.
정말 와닿았어요.
와.
어,
이-
저거든요, 저.
네.
<laughs> 예.
그거를 하게 된 거는 이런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최저임금이 오르니까 소상공인이나 자영업자들의 소득이 줄어든다.
음. 음.
이래서 최저임금 압박이 너무 심하다.
음.
이렇게 논리를 펴는데 실제로 자영업자의 칠십 퍼센트가 일 인 자영업입니다.
네. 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이 사람들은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대리기사 뛰고 이런 어떤 불안정 노동의 상태에 있는 것이죠.
네. 음. 제가, 제가 그래요.
고용되지 않았지만. 그렇죠. 네.
커피숍 하나 조그맣게 운영하는데 여기 와가지고 일하고 있고 <laughs> 어디에서 강연해달라고 하면 거기에서 조금 또 챙기고.
네. 네. 음. 그러니까 사회자님의 소득을 늘려야죠.
예.
네.
예. 말씀 계속하세요.
<laughs> 그게 이제 그런 문제라고 생각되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가 보통의 경우에 지방정부가 뭔가를 할 수 있느냐 이런 거를 이렇게 많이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네.
왜냐하면 중앙정부가 할 일이고 그다음 고용노동부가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얼핏 생각하면 그래요.
네, 그런데 최근의 경향은 굉장히 많은 변화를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네. 어떤 변화요?
광역시도별로 생활임금 제도가 도입이 돼서 실제로 각 지역마다 생활임금이 다 차이가 있어요.
음.
이천십구 년 생활임금 관련해가지고 서울시는 이미 만 원을 넘겼습니다.
내년?
네.
이천십구 년?
네.
예.
근데 이천십구 년 다른 지역 도시 같은 경우에도 뭐 예를 들면 우리 가까운 충남 이런 데도 만 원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만 원으로 생활임금을 정한 곳이 한 네 곳 정도 됩니다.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음.
그리고 다 구천 원 이상이고요.
예.
세종시 하나 빼고 우리는 아예 조례가 없으니까 진행도 안 되고요.
예. 음.
그다음에 이번에 진행했던 공공부문의 비정규직 정규직 전환과 관련해서도 전환 비율이 천차만별이에요.
음.
예. 근데 우리 지역이 어, 충북도는 본인들이 십이 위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제가 보기엔 십육 위입니다.
음, 음.
거기에는 기간제 노동자들 비율만 비교해가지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예.
그런데 간접 고용에 있는 용역 상태에 있는 노동자들까지를 포함하면 지금 현재 저희가 십 퍼센트가 안 돼요. 팔 점 사 퍼센트인가? 이렇게밖에 안 돼요.
예.
그러면 이제 그거 비교해 보면은 저희가 거의 꼴찌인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걸 봤을 때, 아, 지방정부가 어떤 의지를 갖느냐에 따라서도 굉장히 많은 차이가 있구나,
그러네.
네.
음.
이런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아까 김남균 기자가 어, 노동정책을 주무로, 그러니까 주된 업무로 담당하는 부서가 아예 없다라고 하셨는데 이게 사실입니까?
네. 네, 사실입니다. 네, 잔-, 진실만 말씀하신.
그러니까 어느 부서에서 겸하고는 있겠네요?
그런 것도 없고요. 딱 하나 있어요. 노사협력팀이라는 게 있습니다. 충북도에는.
아니, 제가 묻는 건 노사협력팀이 아니라 말, 말 그대로 노동정책을 주된 업무로 아예 당신들은 이것만 해.
네. 노자 들어가는 거가 그거 하나밖에 없, 없습니다.
이거 없어요?
없습니다. 한 명도 없습니다.
노동자가 이렇게 많은데?
네.
아, 노자 들어가는 건 다른 부서도 있어요.
어떤, 아, 그렇구나.
노인정책과. 네.
<laughs> 그러니까 보통 이거는 일자리 정책과에 포함돼서 그 밑에 노사 협력팀이라고 있지요.
음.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음.
실제로 저희가 이제 도나 시를 찾아가서 관련한 이제 특히나 저임금 비정규직 노동 문제와 관련해서 방문을 하게 되면 누구를 만나야 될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주로 이제 자치행정과를 많이 찾아가게 되는데 자치행정과를 찾아가면 저희 소관이 아닙니다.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하고요.
음, 음, 음.
또 그러면은 담당 그 일은 누가 합니까? 라고 찾아가면 여기로 가보십시오. 여기로 가고, 가보십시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책임 있는 어떤, 어, 주무 담당자가 없다고 해도 뭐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이제 좀 더불어민주당 입장에서는 따끔하게 들릴 수 있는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저는. 충청북도가 거의 더불어민주당이 잡고 있죠.
네.
그러니까 뭐 어느 당에서 발목을 잡기 때문에 우리 그거 정말 힘듭니다. 음. 이런 변명은 되지 않을 것 같은데. 다른 아까 말씀 중에 다른 지자체, 다른 시도는 이미 이렇게 실험적인 조례안을 만든다든지 이런 곳들이 꽤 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충북도가 도의회 구성을 보면 서른두 명 중에 스물여덟 명이 더불어민주당 소속이에요.
예, 예.
그럼 삼분의 일을 넘지 않습니까?
뭘 하려고 해도 의지만 있으면 할 수 있죠.
그렇죠. 근데 이제 제가 다른 데 말고 예를 들면 대전이나 충남 같은 경우를 비교해 보면 거기는 이제 저희가 보통 얘기하는 보수 우익, 예, 자한당 세력이 뭐 과반 이상을 차지하는 경우도 상당히 있고 비등비등하기도 하고 이렇단 말이죠.
음. 예. 예.
근데 그런 곳에서도 이미 생활임금 제도나, 어, 비정규 노동자 권리보장 제도 같은 거는 다 조례로 제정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걸 비추어 본다면 사실 충북도는 약간 좀 남루하죠.
예. 약간이 아니네.
네.
약간. 노동 관련 조례가 단, 단 한 건도 없어요?
단 한 개도 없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그거를 문제 제기를 했어요.
예.
사실은 우리 그 도의원님이 먼저 얘기하신 게 아니라 <laughs> 운동본부가 먼저 얘기했는데
예.
예, 예.
그랬더니 뭘 얘기하냐면 근로자 복지회관과 관련한 조례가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건 노동 관련 조례가 아니거든요.
예, 예, 예.
예.
그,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노안에 걸린 충청북도다.
음.
노동자는 안중에도 없는.
아.
아, 네.
그럼 개선하기 위해서는 어떤 방안들이 마련돼야 할까요?
근데 저는 일단 어떤 일이든지 간에 그것을 집행하는 집행권자의 의지 같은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게 일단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저희가 후보 시절에 이, 이시종 도지사님이 이미 약속을 하셨어요. 우리 검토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음. 예.
근데 지금 지나서도 아직은 어떤 변화도 없고요. 근데 이제 그런 의지가 필요한 것 같고요.
근데 의지는 의지만 갖고 되는 게 아니라 제도로만 표현되어야 하는 거니까 저희가 지금 세 개의 조례를 올려놓고 있는데요.
음.
그게 이제 노동자 일반의 권리보장 조례가 있고요. 그다음에 하나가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권리보장과 관련한 조례입니다.
예.
마지막으로 이제 생활임금 조례, 이렇게 세 개인데요.
예.
이런 어떤 조례를 통해서 제도를 좀 수립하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계획을 세워야 해요. 그러면 계획을 세우면 집행도 해야 되고 평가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예.
이거를 하려면 기본적으로 실태조사를 해야죠. 근데 제가 이번에 발제문을 쓰면서 제일 힘들었던 게 충북도와 관련한 그 실태를 확인, 노동 실태를 확인할 만한 자료가 정말 너무 찾기 어려웠어요.
음.
어.
아.
제가 딱 두 개를 찾아냈는데요. 그게 충북도가 올해 이월인가에 발표했던 지속가능 계획이에요.
음.
지속 가능한 충북도를 위한 계획이었는데 거기서 딱 하나 찾았어요.
네.
비정규직 추이. 이거 하나 찾았고요.
어.
어.
충북발전연구원에서 제가 찾아낸 건 이 경제 성장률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거의 자료를 찾아보기가 어렵더라는 거죠.
네.
그래서 실태 조사조차 제대로 안 된 게 사실이다. 근데 얼마 전에 청주노동인권센터의 조광복 노무사님이, 그분은 굉장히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인데 그분도 자료가 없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예, 예. 음.
그래서 이제 실태 조사부터 해야 된다 이런 것이고, 그리고 계획을 마련해야 된다. 근데 이걸 하려면 좀 전문적으로 해야 되는 사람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이제 그거를 저희가 노동조사관 제도를 만들어 보자 이렇게
어.
음.
했어요. 그래서 적어도 노동정책에 대해서 어, 계획부터 평가에 이르기까지 한번 그런 시스템을 갖춰내고 어, 활동 일을 해내면서 그걸 갖고 한번 평가해보면 어떻겠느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큰 맥락으로 보자면 충북 도내에 노동 업무를 전문적으로 할 수 있는 담당 부서가 만들어져야겠지만 그 전에 정확한 실태조사도 병행돼야 된다.
네.
그리고 이런 실태조사를 하기 위해서는 노동조사관 제도를 도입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 어, 또 뭐 덧붙이고 싶은 말씀 없으세요?
근데 저는 지방, 저희가 이제 지방자치, 지방분권 이런 얘기를 참 많이 하지 않습니까?
예.
어, 더불어민주당이 특히 또 그런 말을 많이 해요.
음.
그리고 지금 이시종 지사가 삼선이거든요.
예.
그럼 삼선 정도 되면 아, 뭔가 변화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음. 네.
그 공약으로 생활임금 보장을 지방선거 당시에 아
근데 이제 음, 공약으로 제출한 적은 없고 저희가 정책 질의를 했을 때 약속을 하신 거죠. 네,
약속
아.
네.
그럼 약속을 하신 건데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실무선에서의 논의가 있어야 되는 생활임금 보장을 위해서 그런 것도 뭐 현재까지 어,
네네. 네네. 저희는 한 번도 해본 적은 없고요. 예. 그러니까 도의회가 조례 때문에 도의회를 처음 만난 거죠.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도는 계획이 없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이런 거를 얘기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제가 증거 자료는 없으니까. 네. 근데 이제 좀 아까 말씀하신 대로 한다고 하면 저는 분권, 자치 이런 개념이 뭐냐면 사회 구성원들이 실제로 혹은 이해 당사자들이 함께 이야기하고 토론하고 뭔가 의미 있는 현실에 부합하는 어떤 정책들을 만들어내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이 조례 문제와 관련해서 저는 당사자들의 얘기를 좀 들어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예.
그리고 그들이 겪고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나 고민들에 대해서도 이야기할 수 있는 구조 이런 게 이제 만들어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조례에 뭐라고 썼냐면 권익보장위원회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라고 넣었어요.
음.
그래서 도, 도의회, 그 다음에 노동계, 그리고 시민사회 이렇게가 같이 결합해서 현실에 입각해서 그 다음에 도 정책에 맞물려서 그런 노동자들의 어떤 권리나 어떤 권리 보호를 하기 위한 그런 방안들을 마련할 수 있지 않겠냐 이런 것도 포함시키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번에 꼭 조례가 통과됐으면 좋겠고 그래서 노동조례 하나 없는 충북도 이런 불명예 정도는 씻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시원하게 말씀 잘하시네.
네.
네.
예.
네, 고맙습니다.
수업 듣는 이해가 잘 됐습니다.
예. 우리 고정 패널 가운데 한 분으로, 예.
네.
위촉하는 건 어떨까? 예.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저 너무 떨었는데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네.